뭘 봐? 목소리 좋은 여자 처음 보니? 아, 빨리 안방으로 이사 가고 싶습니다. 이제 도배랑 장판이 이제 마르고 하면 책상도 넣고 조명도 이제 맞추고 캠도 맞추고 해야지. 안방 집들이 언제 갈까요? <laughs> 무슨 안방 집들이? 안방 집들이? 이사 가면 방들이 하는 겁니까? 아니 이사하면 집들이 하고 방을 옮겼는데 방들이를 하고. 아, 근데 와보면 이전보다 훨씬 나을 거야. 그 작은 방을 완전 자는 방으로 넣어놨는데 잠이 딱 잘 오게 생겼어. 침대 하나 딱 들어가고 서랍장이랑 티비랑 딱 들어가고 그 옆에 책상 하나 있고 그냥 딱 잠만 자는 방이야. 응. 아, 방들이 원래 하는 거예요? 그래? 컴퓨터 어디다 놓을진 정했어요. 왜냐면 놓을 곳이 한 군데밖에 없어. 한 군데밖에 없어. 집은 넓던데 판교집? 집은 넓은데 근데 이제 안방은 넓기는 한데 그 붙박이 장이 들어가 있어서 안방에서는 붙박이 장이 들어가 있어서 약간 좀 놓을 데가 애매하지. 그리고 이제 한쪽 입구는 들어가는 입구, 한쪽 면은 화장실 들어가는 면, 한쪽 면은 붙박이, 한쪽 면은 이거 창문이 되어 있으니까 사실 책상 놓을 때는 한쪽밖에 없어요. 벽만 이렇게 있는 곳은 한쪽밖에 없어. 그죠? 근데 그 뒤에가 붙박이가 보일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안 보였으면 좋겠는데, 붙박이가 보일 수밖에 없는 구조. 근데 붙박이가 약간 아이보리 톤이라서 빨리 테스트 해보고 싶어요.